7년 만에 재개방한 흘림골의 신비한 모습을 찾아서 산다람쥐TV랑 함께 떠나볼까요? 원시림의 생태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흘림골은 서울에서 대중교통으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저는 동서울 터미널에서 7시 30분에 출발하는 흘림골행 버스를 타고 9시 40분에 도착했어요. 이번 코스는 흘림골에서 주전골을 지나 오색 약수터까지 약 7km를 트레킹할 건데 오색에서 동서울로 가는 시외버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이 좋아 산다람쥐입니다. 제 뒤에 현수막 보이시나요? 지금 저는 흘림골에 와 있어요. 흘림골은 자연 휴식년제로 20년 동안 개방이 안 돼 있다가 요번에 개방을 했는데 그것도 태풍으로 인한 사고로 인해서 또 7년간 통제됐었어요. 그래서 오늘에서야 다시 개방한 첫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멋진 흘림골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산다람쥐가 여기 와 있어요. 오늘 설악산의 흘림골이 어떤 모습일까 되게 궁금하거든요. 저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출발해 볼게요. 우리 같이 한번 가볼까요? 출발합니다. 고고고! 흘림골은 사전 예약해야 탐방할 수 있거든요. 시간별로 한 1,000명씩 해가지고 하루에 5,000명 예약할 수 있어요. 여기에 흘림골 탐방 안내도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 오늘의 코스 설명하고 갈게요. 저희 흘림골 탐방 지원센터에 있는데요. 여심폭포 보고 여기 등선대 전망대 갈 거예요. 여기 전망대가 너무 이쁜 곳이에요. 그리고 등선폭포, 그리고 십이폭포 등 폭포 여러 개를 보고 저희 용소폭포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제 주전골을 타고 오색약수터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오늘 코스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볼게요.
남설악은 설악산 국립공원 남쪽으로 대승령, 기떼기천봉, 대청봉으로 이어지는 설악산 서북능선의 남쪽에 위치해 있어요. 한계령을 넘어 남설악 최고의 단풍 명소인 흘림골과 주전골로 이어지는 트레킹 코스가 재개방한다는 소식을 듣고 발빠르게 설악산을 찾아왔어요. 흘림골과 주전골은 한계령 휴게소와 오색약수터를 잇는 깊은 골짜기로 설악산 서북능선의 남쪽이자 곰매령으로 잘 알려진 정몽산 북쪽에 자리 잡고 있는 계곡이에요. 설악산 깊은 골짜기에 숨어있는 아름다운 폭포들과 그 위로 솟아있는 기암괴석의 암봉을 감상할 생각에 가슴이 설레이네요.
이제 7년 만에 다시 개방했잖아요.
등산로 정비가 참 잘 돼 있어요. 완전 다 세팅이에요, 세팅. 그리고 이 숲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서 그런지 원시림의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완전 기대 중이에요. 하늘도 이쁘고. <laughs> 저희 등선대까지 0.6km 남았어요. 딱 중간만큼 왔네요. <laughs> 여기 흘림골은 골짜기가 깊고 높아서 안개가 자주 낀다고 해서 흘림골인데 오늘은 안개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등선대에서 아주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여심폭포에 도착했어요. 여심폭포는 이제 물줄기가 떨어지는 게 바위하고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되게 멋있는 장관을 만들어내요. 여기서 옛날에 신혼부부들이 이렇게 흐르는 물을 마시면 아들을 낳는다고 해서 신혼여행의 필수 코스였대요. 저희는 여기서 구경하고 등선대 쪽으로 계속 이동할게요.
설악산에 있는 많은 폭포들을 봤지만 여심폭포만큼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폭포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웅장하진 않지만 깊고 긴 웅덩이를 타고 흐르는 폭포의 물줄기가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욱 아름다웠어요. 여자의 마음이라는 폭포의 이름을 어찌나 딱 맞게 잘 지었는지 저희는 더욱더 큰 설레임을 갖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등선대로 올라갑니다.
완전 깔딱고개네. 저희 깔딱을 치고 올라왔어요. 이제 우리는 오색 약수터 쪽으로 5km만 가면 되거든요. 그 전에 이 코스의 하이라이트 등선대 꼭 보고 가야겠죠. 여기서부터 이 맞은편으로 100m만 올라가면 돼요. 이제 한번 가볼게요.
흘림골은 7년 동안 준비를 철저히 하고 개방해서 그런지 등로 정비가 참 잘 되어 있어요. 가파르고 험한 구간에는 계단과 철로 된 기둥들이 설치되어 있어 누구나 안전하고 쉽게 설악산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이제 신선이 날아올랐다는 등선대로 올라가 볼까요? 등선대 암봉으로 이어지는 철계단을 따라 오르면 사방으로 시야가 확 트이는 전망대가 나와요. 기암 절벽으로 무장한 칠형제봉이 나란히 하고 북쪽으로는 설악의 서북능선이 장황하게 펼쳐지는 멋진 풍경이 나와요.
꽃길이다. 여기 등선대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보는 풍경이 완전 끝내줘요. 지금 제 뒤에 이쪽 한계령 휴게소가 보이고, 한계령 휴게소를 쭉 서북능선을 타고 가면 저 끝에 대청이 있어요. 대청봉. <laughs> 그리고 한계령 휴게소에서 반대쪽으로 가면은 저 위에 너덜길 보이잖아요. 저희가 기대기 청봉이에요. 아, 오늘 진짜 날씨 잘 선택한 것 같은데요? <laughs> 저희는 이제 등선대 전망대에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이제 오색 약수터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쪽에는 좀 가파르게 좀 치고 내려와야 돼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낙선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철조망이 되어 있어요. 7년 전에 그 태풍으로 인한 그 사고가 이 낙석을 때문에 커다란 바위가 떨어져서 인명사고가 발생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정비가 엄청 잘 돼 있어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저희 등선폭포에 도착했어요. 등선폭포는 신선이 하늘로 오르기 전에 이곳에서 몸을 깨끗이 정화하고 신선이 되기 위해서 등선대에 올랐다 해서 등선폭포래요. 궁금하시죠? 우와, 멋있다! <laughs>
등선폭포를 지나 주전골로 가는 길은 더 깊숙한 설악의 속살로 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출렁거리는 구름다리 위에서 보는 풍경이 어찌나 멋진지 흥을 주체를 못하겠네요. 제가 보는 흘림골의 풍경을 여러분도 같이 보고 계시죠?
와, 완전 멋있어요! 물이 참 깨끗하네요. 와, 여기도 멋있고. 저희는 12폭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앞쪽으로 기암 괴석들이 이렇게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어요. 이제 주전골 쪽으로 내려갈 건데 그쪽으로 이제 12폭포가 쭉 연결돼 있어요. 계속 진행해 볼게요. 저희는 이제 용소폭포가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보면 근데 이제 출입금지 표지판이 있거든요. 이 뒤로 해서 병봉산 타서 그 동소령까지 연결되는 등산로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2007년부터 2026년까지 출입이 금지된대요. 그러면 2026년부터는 갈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그때 돼도 산 타고 있으면 꼭 가보고 싶어요. 와, 웅장해요.
흘림골 계곡 좌우로 커다란 조각상 같은 기암괴석이 우뚝 솟아 병풍처럼 이어져 있고 그 기암절벽 사이로 흐르는 세찬 물줄기는 이름 모를 여러 폭포가 되어 옥색 빛깔을 만들어내어 바닥이 훤히 들여다 보일 정도로 맑은 물에 그냥 떠서 먹으면 톡 쏘는 달달한 맛이 날 것 같은 생각까지 들어요. 왜 흘림골에서 신선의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지 알 것만 같아요.
저희는 이제 주전골로 내려가고 있는데요. 주전골이 왜 주전골인지 아세요? 옛날에 조선시대 때 도적들이 이쪽 골짜기에서 엽전을 위조해서 판매하고 유통을 해서 주전골이라는 설이 있고요. 그거 아니고서는 이제 계곡 옆에 있는 돌들이 이렇게 엽전을 쌓아놓은 듯한 모양이라고 해서 주전골이래요. 저희 이쪽 계곡으로 계속 쭉 내려가고 있는데 계곡길 따라 이어지는 폭포들이 너무 이쁘고요. 폭포의 색도 옥색 빛깔이에요. 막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웅장하고 이런 건 없는데 너무 아름답고 경치에 푹 빠져가지고 내려가고 있어요. 지루할 틈이 없어요. 아직 탐방 폭포는 공사 중이에요. 저희는 이제 용소폭포 들려서 여러분한테 용소폭포 좀 소개해드리고 갈게요. 저희는 용소폭포에 도착했어요. 용소폭포의 이름이 왜 용소폭포냐면 이쪽에 천년 묵은 용이 불상이 있었는데 승천하려고 했는데 하나, 그러니까 순놈은 승천을 하고 암놈은 승천을 못하고 여기서 꼬리를 세워가지고 용의 모양으로 폭포를 만들었대요. 저희는 여기서 이제 구경하고 주전골 오색 약수터 쪽으로 쭉 하산할게요.
작년에 여름산행 특집으로 주전골을 왔었는데 그때보다 수량도 더 많고 물색도 더 영롱한 것이 너무 아름답네요. 높이는 10m로 높지 않지만 용의 전설이 서려있는 멋진 용소폭포를 뒤로하고 주전골로 고고고!
용소폭포에서 주전골을 지나 오색 약수터로 가는 길은 이 주전골 코스는 설악산 등산 코스 중에서 제일 쉬운 코스라고 할 수 있어요. 평탄한 길로 내려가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코스예요. 이 설악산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제일 쉬운 코스라고 할 수 있어요.
주전골은 가을 단풍 명소로 오래된 설악의 나무들이 알록달록 물이 들면 기암괴석의 암벽과 어우러진 풍경에 누구나 선녀도 신선도 될 수 있어요. 특히 주전골은 탐방 예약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지금 제 뒤에 이름 모를 폭포가 보이고 있어요. 폭포 바위 색이 약간 황금색 비슷하게 동색 빛깔이 나잖아요. 그 이유가 좀 물에 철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오색 약수터 약수물에도 약간 비릿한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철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여기 오색 제2 약수터에 도착했어요. 오색 약수터에 지금 물이 되게 많이 줄었거든요. 그리고 지역 주민들도 되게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오색 약수가 유명한데 물이 적으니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한번 제가 물을 한번 받아볼게요. 쫄쫄쫄쫄쫄 나오고 있어요. 이 정도 받아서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잘 안 맞았나 봐. 다시 받아야 돼. 안 맞았어. 아, 됐다. 됐다. 이제 더 왔다. 됐다. 맛이 되게 비릿하고 약간 탄산 맛이 나요. 이제 약수 탐방 지원센터까지 한 0.7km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여기 성국사에 도착했는데 성국사에는 오색 석자라고 약수물이 존재한대요. 그 약수물 먹으면은 건강해진다니까 저도 한번 먹고 갈게요. 맛있겠다. 아침 목말랐는데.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 이제 약수 탐방 지원센터가 얼마 안 남았어요. 오늘 7년 만에 개방한 흘림골에서 주전골 코스 트레킹을 했는데 어떠셨어요? 저는 기대한 만큼 너무 멋졌어요. 특히 여기 흘림골은 7년 만에 개방한 만큼 원시의 모습이 잘 간직돼 있고, 그리고 등산 정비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남녀노소 누구나 올 수 있는 코스예요. 특히 그리고 가을에는 너무 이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가을에 친지나 뭐 가족이나 해가지고 친구들끼리 한번 놀러 오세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여기까지 오는 총 키로수는요 한 7km 정도 걸렸고요. 시간은 4시간 걸렸어요. 산다람쥐TV 오늘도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 저희 다음 등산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